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구와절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 내용을 살펴봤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예시를 좀 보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좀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뭐 많지는 않지만 한 4문장에서 한 6문장 정도씩 해서 예문을 가져왔으니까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 했던 걸 반드시 이해한 상태에서 한번 예문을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clears throat> 자, 명사구입니다. 우리 명사구는 구와 절에서 구였고 그냥 준동사에 관련된 애들이었겠죠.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중에서 명사에 해당하는 녀석들은 어떤 녀석들이었죠? 네, 말씀하셔야 됩니다. 자, to부정사. 자, to부정사는 우리 명사용법, 형용사용법, 부사용법 다 들어갔던 거 기억나시죠? 자, to부정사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우리 동명사라고 하는 녀석이 있었는데 동사 원형에다가 ing 쓴 녀석들이 있었죠? 자, 그 녀석들이 명사구, 이 두 녀석이 명사구에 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둘 다 똑같이 뭐뭐 하는 것, 둘 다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to부정사 같은 경우에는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 중에서 자, 우리 전치사의 목적어는 쓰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리고 to부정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가주어, 진주어로 잘 쓴다라고 말씀을 해드렸고요. 한번 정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동명사 같은 경우에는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로 다 잘 쓰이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한번 해석과 문법을 어떻게 어디까지 이제 칠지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자, 명사구 to drive fast is dangerous라고 나옵니다. 자, to drive fast. 우리가 그리고 to 부정사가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라고 해서 무조건 to 다음에 drive까지만 밑줄치지 마세요. 이 drive가 가질 수 있는 어떤 이 drive를 수식해주는 뭐 부사라든지 전명구라든지 아니면 그런 녀석들, 이 예를 들면 여기가 타동사가 나왔을 경우에 그거에 대한 목적어라든지, 그러니까 이 동사 때문에 나올 수 있는 녀석들까지 합쳐서 우리가 하나의 밑줄을 쳐주도록 합시다. 자, 그건 하나의 약속인데 나중에 준동사 파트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배울게요. 1, 2, 3, 4, 5형식에 대한 이해가 있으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뒤에 나온 준동사까지도 정확하게 아셔야 하는 내용이긴 하지만 지금은 먼저 제가 대략적으로 치면서 지나가도록 할게요. 일단 to drive fast 자체가 자, 여기가 처음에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 주어로 쓴 겁니다. 왜냐하면 동사가 여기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비동사니까 여기가 보어. 자, 지금 잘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자, 근데 해석은 한번 해볼게요. To drive fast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자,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운전을 빠르게 하는 것은 is dangerous. 위험하다. 되셨나요? 네. 자, 그 다음 문장. I like reading. 자, 나는 좋아하는데요. 자, like 뒤에 뭐 나왔네요? Reading comic books. 자, 이렇게 밑줄 한번 쳐볼게요. 얘가 또 마찬가지로 자, 목적어로 쓰이는 바로 동명사입니다. 자, 아까 to부정사는 주어로 썼고요. 이번에는 목적어로 쓴 경우입니다. 그래서 I like reading comic books. 나는 좋아하는데요. 그 만화책들을 읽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my hobby. 이번엔 얘가 주어. 내 취미는 is. 자, 우리 비동사 뒤에 이렇게 자, to부정사가 오는데, 자, to부정사가 먼저 뭐뭐하는 것으로 먼저 해석을 해보십시오. 내 취미는 is to play sport. 스포츠를 하는 것입니다. 자, 비동사 나 뒤에 놨으니까 보어겠죠? 스포츠를 하는 것이다. 어때요? 해석 괜찮나요? 네, 괜찮으면 이거는 그대로 지나가면 되는데 나중에 혹여나 이게 뭐뭐한 것이다 라고 해석했을 때 조금 어색하다. 그거에 대해서는 따로 어떻게 해석되는지는 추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eating too much fast food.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먹는 건데요. 너무 많이 패스트푸드를 먹는 것은, 자, 이게 하나의 의미 덩어리 같죠? 여기까지가 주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명사 뭐만 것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여기 있겠고요. 그래서 너무 많은 패스트푸드들을 먹는 것은 is not good. 좋지 않습니다. 당신의 건강에 있어서 굉장히 좋지 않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넘어가기 전에요. 우리 첫 번째 문장 여기 기억나시죠? 자, 여기에서 to drive fast. 자, 우리가 to drive fast가 to 부정사가 지금 주어로 쓴 경우입니다. 근데 이 문장도 물론 괜찮긴 하지만 짧기 때문에, 하지만 이 문장보다 조금 더 좋은 문장은 자, to drive라고 하는 to drive fast라고 하는 부분을 여기를 자, it이라고 바꾸고요. 그리고 이 녀석을 뒤로 보내버리는. 그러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It is dangerous to drive fast 이렇게 나온 문장이 훨씬 더 많이 나오고 훨씬 더 좀 대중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it is dangerous, 위험합니다. 뭐가요? 자, to drive fast, 운전을 빠르게 하는 것이요. 되셨나요? 자, 다음 명사구 지나서 자, 형용사구입니다. 우리의 명사의 역할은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였었죠. 자, 형용사는 자, 명사 수식과 보어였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구기 때문에 이제 준동사에서 해당되는 애들이 나오면 되는데 우리 준동사에 해당되는 녀석들이 뭐 있었죠? 형용사에 해당되는 애들이. 자, 당연히 to부정사는 먼저 당연히 나오셔야 되는 거고요. 나와야 되는 거고요. 이게 아까 명사용법이랑 다릅니다. 명사용법은 뭐만 것이라고 해석했고 주어, 목적어, 보어로 썼지만 얘는 뭐만 것이라고 해석되는 게 아니에요. 자, 마찬가지로 자, 형용사구라고 하는 녀석 하나 더가 뭐냐면 자, 분사. 우리가 나눌 분자라고 써가지고 하는 녀석도 있었죠. ing, pp다 라고 해서 현재 분사, 과거 분사로 나눈 놈들이 있었습니다. 자, 각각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되는지 명사 수식인지 보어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don't you have anything to eat? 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너 가지고 있지 않니? 어떤 거를요? 근데 어떤 거냐면 먹을. 자, 방금 어떻게 해석했죠? 먹을. 자, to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은 자, 뭐뭐 할, 뭐뭐한 요 정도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 분사도요. ing면 뭐뭐 하는, 뭐 pp는 뭐뭐 되는. 그러니까 이걸 뭐 정확하게 이렇게 아실 필요 없는데 이제 이 뒤에 있는 to부정사나 뒤에 나오는 앞에 나오는 형용사나 형용사, 이 ing나 pp가 명사를 수식한다는 느낌으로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굳이 뭐뭐 할, 뭐뭐 한, 무조건 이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 말고요. 가끔씩 조금이 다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머릿속으로는 아, 형용사니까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하는 거니까 대부분은 뭐뭐 한, 뭐뭐 할 이라고 나오겠구나 라고 정도만 이해를 하고 조금 융통성 있게 좀 해석하시는 걸 좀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되셨나요? 자, 앞에 있는 anything이라고 하는 걸 수식해 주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세요. Don't you have anything? 너 어떤 거 가진 거 없어? 라고 물었는데 그 어떤 거가 뭔지를 궁금할 수 있잖아요. 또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to부정사를 붙여주는 겁니다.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해요? 먹을 어떤 것을 가지고 있지 않니? 뭐 이렇게 물어보는 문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to부정사 형용사용법은 나중에 다시 할 거예요. 자, 다음 the boy. 자, 주어입니다. The boy, 그 소년인데요. 우리 standing이라고 하는 게 동사가 아니죠, 여러분. 자, standing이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얘가 아마 ing일 거고요. 아마 동사는 뒤에 나올 거예요. 분사죠. 그 다음에 어디까지? Standing over there, 저기까지. 자, 거기에서 자, 서 있는 저 소년은, 자, 얘가 주어고요. 동사는 얘입니다. 그래서 그 소년은, 자, 비동사 뒤에 보어겠죠. 자, 저쪽에 서 있는 그 소년은 내 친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다시 얘는 뭐뭐 하는, 저쪽에 서 있는. 자, 제가 뭐뭐 하는이라고 안 했죠? 서 있는. 하지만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한다는 느낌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좀 편하신 표현들로요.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look at the girl. 자, 저 여자애 좀 보세요. Look at the girl. 저 여자애 좀 보세요. Look at 자체가 뭐뭐를 보다죠. 자, 그리고 이렇게 동사 원형부터 시작해서 나오면 이거는 명령문이라고 합니다. 자, 뭐뭐 해라 요 정도의 표현이에요. Look at the girl. 저 여자애를 봐라. 이런 표현이죠. 자, with a cute puppy. 자, 뭐를 가지고 있는? 귀여운 강아지를 가지고 있는 그 여자애. 자, 전명구. 우리 전치사 플러스 명사거든요. 우리 전명구라고 부르기로 했었죠. 근데 물론 전명구가 제가 가끔씩 형용사로 쓰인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앞에 있는 이 명사를 수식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쵸.
네. 자, 그래서 그 소녀를 보세요. 어떤 소녀냐면, 자, 귀여운 강아지를 가지고 있는 그 소녀를 보세요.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she looked. 자, 그녀가 looked라고 하는 동사는 뭐 우리 뒤에서 1, 2, 3, 4, 5, 6, 10 때 배울 건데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이고요. 뒤에 보통 형용사가 많이 나오는 동사예요. 감각동사라고 하는 녀석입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녀는 뭐처럼 보였다? 자, 약간 surprise, 얘가 보어입니다. 약간 놀란 것처럼 보였습니다. 뭐에 대해서? At receiving the letter. 그 편지를 받은 것에 대해서. 선생님, at이라고 한 게 뭐뭐에, 장소나 시간에다 쓰는 그 뭐뭐에라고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물론 그런 것도 많이 쓰긴 하지만 이거를 그 편지를 받는 것에 놀랐다. 물론 그것도 괜찮네요. 근데 거의 대부분의 전치사들은 사실 about의 의미가 조금씩 조금씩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해석을 했을 때 우리나라 말로 다 100% 호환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바꿔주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기본적인 뜻을 너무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요. 되셨죠? 자, 그녀가 뭐처럼 보였나요? 약간 놀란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 편지를 받은 것에 대해서. 오케이. 자, 나의 할아버지는요, is, 있습니다. 어떠한 상태에 있어요? 아주 좋은 건강의 상태에 있습니다. 자, 그거 어떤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사실은 얘가 지금 형용사처럼 쓰고 있는 거. 앞에서 얘도 형용사처럼 쓰였던 거 기억나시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형용사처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보어처럼. 그래서 나의 할아버지는 건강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형용사구는 어때요? 보어로 쓴 경우도 있고요. 보어로 쓴 경우들도 있고요. 지금 PP로 쓴 거죠. 자, 그리고 명사 수식, 그리고 명사 수식, 명사 수식하는 경우들도 봤습니다. 자, 각각의 뭐가 명사 수식이고 뭐가 보어인지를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부사구. 자, 부사구는요, 마찬가지 하는 역할이 부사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문장으로도 충분히 문장이 완성이 잘 되거나 그리고 위치가 막 자유롭게 나오고 있어요. 예, 그런 녀석들 같은 경우 부사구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우리가 이 녀석을 지었을 때 나머지 문장으로도 완성이 된다? 그럼 아마 부사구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표적인 녀석은 어떤 녀석이냐면 당연히 to부정사부터 우리 시작을 하겠죠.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라고 하는 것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명사용법과 형용사용법의 해석 방법과는 좀 다르죠. 그 다음에 부사구에는 우리 전명구가 아주 대표적인 녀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 녀석들은 부사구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표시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뭐 보이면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안 보이면 조금 처음에 연습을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자, 그녀는 공부합니다. 열심히, hard 자체는 열심히라는 부사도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pass the exam. 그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 제일 많이, 많이 쓰이는 녀석입니다. 목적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돼요.
이거를 강조하는 표현으로 뭐가 있냐면 자, in order to 부정사, 그 다음에 so as to 부정사. 사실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은 해석 방법이 좀 다양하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in order to, so as to처럼 확실하게 목적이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이거는 확실히 목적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는 표현들이 나오면 반갑다고 그냥 인사해 주시면 됩니다. 얘들 덕분에 쉽게 뭐뭐하기 위해서 해석하고 넘어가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this water. 자, 이 물은 is good. 좋습니다. 자, 뭐 하기에? To drink. 마시기에. 자, 이 앞에 있는 형용사를 수식하고 있고요. 뭐뭐 하기에라고 해석을 하고 있네요. 자, feeling tired. 이거는 아직 말을 쓰면 안 되는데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얘 자체로 부사라고 생각을 할게요. 이건 뭐 나중에 배울 거니까요. 뭐라고 해석하냐면 이렇게 feeling ing부터 나오면 뭐뭐 하면서 pp가 바로 나왔으면은 뭐 되어서 이 정도 의미를 해석하시면 되는데 한번 볼게요. feeling tired. 피곤해서. 그는 갔습니다. Go to bed early. 일찍 침대로 갔다는 의미는 뭐냐면 일찍 잠에 들었다는 거고요. 그런 의미고요. 자, 그 다음에 don't judge. 뭐 하지 마세요? 판단하지 마세요. 우리 동사 원형이 제일 먼저 나오는 경우들은 우리 그 명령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 명령문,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게 이렇게 앞에 don't가 붙어서 나오게 되면 이때는 부정문입니다. 명령문의 부정문. 그래서 자, 뭐뭐 하지 마 이거예요. 그래서 judge, don't judge, 판단하지 마. 한 사람을요. 뭐에 의해서? 그의 옷에 의해서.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man이라고 하는 표현들인데 man이라고 하는 표현은요. 처음에 남자라고 해석하지 말고 먼저 사람이라고 먼저 해석을 해 주세요. 그 이후에 혹시 성별에 대한 비교가 나오거나 했을 경우에는 그녀, 그 이렇게 나눠서 해석을 해주셨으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뭐 설명하려면 좀 긴데요. 일단은 인간으로 좀 사람으로 먼저 해석을 하고 지나다 가도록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 그 사람의 옷에 의해서 그 사람을 판단하지 마세요. 뭐 이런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마담 퀴리는요, 퀴리 부인은요, was born, 자, 태어나셨어요. 났죠. In a poor family. 자, 전명구 괄호치시고, in Poland 전명구 괄호치시고, on November 7. 자, 이렇게 괄호 쳐버리고, 마담 퀴리, 퀴리 부인이 태어났습니다. 가난한 가족에서요. 폴란드에서, 그리고 뭐, 자, 11월 7일에 태어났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겠죠. 어렵지 않으시죠? 전명구 애들이 몇 번 보였고요. 그 다음에 예, 이것도 뭐 분사구문도 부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를 수식하는 부사, 그 다음에 이 동사를 수식한다고 하는 뭐 목적이라고 하는 녀석들 잠깐 했습니다. 뭐가 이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다, 형용사용법이다, 부사용법이다. 이거를 지금 막 구분하기보다는 해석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구나. 내가 앞에서 배웠던 구와 절이 이렇게 쓰이고 있구나 정도만 확인하시고요. 집에서 혼자 해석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되셨나요?